전 강화에 살고 있는 남길현이고요. 사십오 년생입니다. 누구나 다 젊은 시절에 결혼을 했겠지만 전 삶이 너무나 혹독했고 그런 세월을 보내다 보니 그 중간에 살면서 사진 한 장도 사실 못 찍었고 반지는 감히 생각을 못했습니다. 보훈처와 은행연합회에서 합동으로 사진을 찍어주신다 하니 정말 기쁘고 새삼 사진을, 결혼식 사진을 찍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지금 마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때 당시에 월남 파병을 하기 위해서는 다 차출을 해서 갔지 자기 자신 나 월남 땅에 가서 근무를 하겠습니다라는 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따블백 하나 짊어지고 간 겁니다. 가는데 가슴이 뜨끔하더라고요. 아, 이거 내가 가서 죽는 거 아닌가? 두려움이 앞섰어요. 일주일 동안 배를 타고 가는데 베트남에 떨어지니까 펑! 포탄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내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는 모르지만 한번 해보자. 목숨을 잃어도 나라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거라고 정정당당하게 내가 임할 것이다 라고 용기를 내가 스스로 가졌어요. 그리고는 근무를 했죠. 케이비에스 방송국 파도를 넘어서라는 프로가 있었는데 롱 안테나를 딱 틀어놓고 있으면요, 밤 열두 시만 되면 방송이 나옵니다. 한국 방송국 고국의 소식을 전해줍니다. 해서 제가 엽서를 하나 띄웠어요. 고국에 계신 여러분, 더운 이국 땅에서 근무하기도 힘들지만 마음의 외로움을 겪고 있사오니 위문 편지를 한 장 보내주십시오. 방송 엽서를 연달아 두 번을 띄웠습니다. 어, 엽서를 띄운 보름 편지가 날라온 거예요. 한 삼십 장이 왔습니다. 그 중에 우리 세실이하고 꼈던 거예요. 편지를 그냥 주거니 받거니 한 달이면 아마 한 사십여 통? 그거를 쓰면서 정이 드는 거죠. 편지 내용이 상당히 명랑해요. 이렇게 명랑한 사람한테 편지를 받아보니 내 마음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야, 이런 사람하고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점점 점점 커지더라고요. 내가 귀국이 될 무렵이 됐어요. 동인천역 거기서 몇 시에 만나자. 내가 편지를 그렇게 했습니다. 꽃을 한 송이를 들고 나타나더라고요. 가슴이 뛰었죠. 야, 저분이구나. 머리는 길게 늘어뜨렸고 정말 내가 놀랄 정도로 내 마음에 들은 거예요. 첫눈에 반한 거죠. 그냥 어떻게 둘이 마음이 맞으니까 말보다 표현으로 그냥 우리 같이 살자. 결혼까지 이어진 거죠. 나의 삶의 은인이죠. 나는 아이들보다 우리 집사람을 더 사랑합니다. 내가 항상 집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당신이 더 사랑스럽지 애들은 둘째야. 당신은 나 아니면, 난 당신 아니면 죽어. 이런 마음이고 그런 소중한 사람이에요. 네.
여보, 기쁘지? 사랑해요.
아유, 살다가 이런 날도 있네. <laughs> 꽃다발도 다 받아보고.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결혼할 때도 못 받아본 꽃다발을 받아보네.
근데 진짜 너무 딱 센스 있고 오늘 입은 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요?
음. 아버님, 처음에 저 한 번만 더 봐주세요. 맞아요. 그렇게 그대로 그대로. 맞아요. 아, 지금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아이, 지금 좋아요. 아버님도 으흐. 맞아요. 이렇게 활짝 웃어주시면서. 아, 이렇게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혹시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글쎄 결혼식 때 못 받은 반지를 괜히 뭐라고 말할 수 없이 기뻤죠. <laughs>
너무너무 좋았어요.
잘 <laughs> 어, 사진을 찍어주셔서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진짜 고마워요.
소원이 이뤘다. 네, 그 생각이 들어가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